네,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시 시민협력팀장 최인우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시민참여예산제의 의의와 현황에 관해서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우선 자료 보시면요. 제목은 되새겨보는 참여예산제 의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참여예산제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주민이 예산 편성 등 예산 과정에 참여하는 제도라고 정의되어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법률에 정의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지방재정법이라는 지방자치단체 재정운영의 기본법이 있습니다. 그 기본법에 참여예산제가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든 지방자치단체는 의무적으로 반드시 참여예산제 실시하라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나 동대문구나 마찬가지로 모두 참여예산제를 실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이 참여예산제 정의에 관해서 우리가 유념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참여예산제를 보통 시민이 어떤 사업을 제안하면 그게 예산에 반영되느냐 그 여부를 결정하는 그 과정으로만 이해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물론 그게 이제 중요한 과정입니다만 그 못지않게 전체 예산에 대해서 시민들께 정보를 공개하고 의견을 수렴하는 전체 예산에 대한 참여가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법률의 정의에서도 예산 편성 등 예산 과정의 주민 참여라고 되어 있는데 그 등이 중요한 것입니다. 즉 시민 제안만 반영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체 예산을 시민들께 공개하고 참여하도록 해야 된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유의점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참여 예산은 여러 가지 기대 효과를 가지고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알기 쉽게 이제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선 좋은 예산을 늘릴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기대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좋은 예산, 나쁜 예산은 사실은 명확한 기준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예산의 주인인 시민들이 원하는 것이냐, 시민들한테 편익을 줄 수 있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한 기준인데 그것을 판단할 때 일부 소수 정치인과 공무원의 판단만으로 하지 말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민들의 의견을 실시간으로 빨리 제대로 반영할 수 있다면 그것이 좋은 예산을 늘리고 나쁜 예산을 줄일 수 있는 길이다 라고 보는 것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런 참여 과정을 통해서 주권자인 시민들의 역량이 더 강화가 되고 그 역량이 강화된 시민들이 함께 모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래서 주권자들을 더 실력 있는 주권자를 만들 수 있고 그런 주권자들이 모니터링, 의견 개진 활동을 활발히 함으로써 정치인 공무원들은 주권자의 그 의견을 중요하게 여기면서 운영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런 기대를 갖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참여예산제는 본래부터 있었던 것은 아니고요. 어느 나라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바로 1989년에 브라질의 포르투 알레그라는 도시가 있는데요. 이 도시에서 세계 최초로 창안이 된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이 도시에서 한 10여 년 정도 운영을 하면서 굉장히 훌륭한 성과를 보였다라고 인정을 받아서 지금은 전 세계 각지에서 운영이 되고 있고요. 대략 한 2013년에 학자들이 연구를 해봤는데 한 3천여 곳 가까운 세계 각국의 지방정부에서 운영이 되고 있고, 최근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파리, 마드리드, 뉴욕과 같은 세계 유수의 대도시에서도 모두 참여예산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2000년대 초반부터 우리도 참여예산제를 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여론이 확산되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이제 2000년대 초반부터 일부 지자체에서 자발적으로 참여예산제를 도입을 했고, 이제 결정적으로 2011년에 지방재정법을 개정을 해서 모든 지자체는 참여예산제를 실시해야 한다라고 규정이 되면서 더 이제 대폭 확대가 되기에 이르렀습니다. 더구나 우리나라는 2017년부터 중앙정부 차원의 국민참여예산제도 실시하고 있고요. 2018년부터는 행안부에서 모든 지자체의 참여예산제 평가를 해서 잘한 지자체는 인센티브 예산도 지급하는 방식으로 적극적으로 촉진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참여예산제 시행 현황을 잠깐 보시면요. 좀 복잡하게 보일 수가 있는데 최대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나라 지자체는 모두 참여예산제를 실시하고 있는데 참여예산 조례를 제정해서 법적 근거를 갖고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참여예산 조례가 좀 강한 게 있고 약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강한 것이 3유형, 가장 약한 게 1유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243개 지자체 중에서 105개 지자체가 좀 강한 유형의 참여예산 조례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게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고 처음에는 약한 1유형이 많았는데 점차 주민들도 관심이 많아지고 언론에서도 많이 그런 촉진 보도가 나온다든가 이런 사회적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점차 강한 3유형으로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시 참여예산제를 통해서 그것을 사례로 해서 참여예산제를 어떻게 운영하는 게 좋을지 그런 내용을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건 서울시 시민참여예산제 알아보기로 되어 있는데요. 서울시 제도를 상세히 소개해드린다기보다는 참여예산제를 적극적으로 열심히 한다는 지자체들은 주로 공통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특징을 보시면서 아, 참여예산제 이렇게 운영하는 게 바람직한 거구나, 우리도 그 방향으로 발전을 시켜보자, 이런 공감대를 같이 갖자는 뜻이고요. 서울시 참여예산이 선택한 방식을 그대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원칙 방향성이 중요한 것이고요. 서울시는 그것을 이런 방식으로 실현하려고 해보고 있다. 그 정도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서울시 참여예산제 역사를 간략히 보시면요. 서울시는 2012년부터 참여예산제를 도입을 했고요. 첫 해부터 매년 500억 원씩 시민들이 제안한 사업을 예산에 반영하겠다라고 약속을 드리고 출발을 했고, 그 약속을 지켜가면서 이제 운영을 해왔는데 다소 이제 부족한 점이 많이 있다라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2017년에 시민참여예산제라고 명칭을 좀 바꾸면서 나름대로 제도 혁신을 좀 하게 됐는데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민 제안 사업의 규모를 연간 500억 원 한도로 되어 있던 것을 700억 규모로 더 늘린 것이고요. 두 번째는 시민 제안 사업만이 참여예산의 전부가 아니다. 그런데 그동안 서울시 너무 전체 예산의 참여가 약했다라는 판단으로 전체 예산에 대한 참여를 더 강화시키는 이제 그런 조치를 하게 됩니다. 그걸 서울시 참여예산에서는 온예산 활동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9년부터는 시민들이 제안한 새로운 사업은 아니지만 기존의 공무원들이 하려고 하는 사업들, 이런 사업들도 시민들과 함께 초기부터 같이 토론을 하면서 계획을 잡으면 더 좋지 않겠는가라는 판단으로 좀 어려운 명칭인데요. 이제 시민 숙의 예산이라는 개념을 도입해서 그런 시민 토론이 적합한 사업들을 선정을 해서 초기부터 공무원과 함께 토론을 해가면서 예산을 만드는 이런 방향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시민참여예산제가 이제 시행 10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 이제 국제포럼이라든가 이런 행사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그냥 데이터로 참고하시면 되겠는데요. 지금까지 시민들이 제안한 사업으로 서울시 예산에 반영된 사업이 얼마나 있었는가를 보여드린 것입니다. 제안 현황은 시민들께서 제안하신 사업의 건수와 금액이 되겠고요. 선정 현황은 참여예산 과정을 거쳐서 결정된 사업들이고, 예산 확정이라는 것은 시의회 예산심의과에서 통과를 해서 실제 사업으로 집행이 된 그런 예산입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지금까지 5천 건 넘는 사업에 4,500억 정도가 실제 서울시 예산으로 시민들의 제안에 의해서 집행이 됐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서울시 참여예산의 특징 중에 하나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사업 유형을 좀 다양하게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다양하다는 게 꼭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다양하게 된 이유를 이제 봐주십사 하는 것인데요. 시민들의 요구나 처지 이런 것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설계를 하다 보니까 좀 많아진 그 측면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제 광역 제안형 같은 경우에는 시민들의 자유로운 제안을 많이 받자는 취지입니다. 자유롭게 제안하시면 됩니다. 그럼 주로 참여예산위원회에서 심사를 해서 최종적으로는 서울 시민들의 투표로 결정이 되는 방식의 그런 사업 제안이고요. 그 다음에 민주주의 서울 제안형이라는 게 또 있는데 이것도 광역, 즉 서울시에서 할 사업을 시민들이 제안하는 것인데 이거는 초반에는 토론을 많이 해서 사업 계획을 미리 좀 다듬어서 만들어보자는 얘기입니다.
예, 민주주의 서울이라는 서울시의 시민 토론 사이트가 있는데요. 그 사이트에 시민이 제안하신 것에 다른 시민들이 좋아요를 많이 누르신 이제 그런 사업 제안들을 모아서 그것을 이제 사업 계획으로 만들어 보고 그렇게 해서 완성된 사업 계획이 저희 서울시 예산을 지원해드리는 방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지역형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지역형은 저희 서울시 광역 단위는 아니고 자치구나 동단위 사업인데, 근데 어떤 자치구의 구민이나 동민이 다 서울시민이죠. 그래서 그분들의 요구사항도 서울시 예산으로 지원해드려야 된다. 이런 취지에서 구단위와 동단위에서 저희 서울시 예산을 참여예산으로 지원해드리는 그런 사업이 되겠는데요. 왜 계획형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가는 뒤에서 설명을 더 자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이제 광역 제안형, 민주주의 서울 제안형을 상세히 설명해드리는 내용인데요. 저희 자료를 저희 PDF로 올려드릴 테니까 그 내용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추진 절차가 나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좀 유의사항인데요. 여러분들께서 서울시에 사업 제안을 하시고 싶을 때 잘못하면 이제 사업 제안을 하셨는데 이제 금방 쉬운 말로 탈락이 돼서 심사를 제대로 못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우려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잠깐 알아두시면 좋을 그런 내용인데요. 서울시에 사업 제안이 들어오면 서울시에서는 이제 행정부서에서 일단 1차 검토를 해가지고 사업을 4가지로 이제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그 분류 기준을 보여드린 것입니다. 첫 번째는 법령 등 위반 사업, 법에 위반되거나 해서 할 수가 없다. 불가 사업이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는 신규 사업, 새로운 시민 제안으로서 검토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는 내용이 되겠고, 3번 기존 사업은 좋은 제안인데 이미 서울시가 하고 있다. 그래서 새로운 사업으로 검토할 게 아니라 기존 사업의 개선 방향에 참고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고, 4번 자치구 사업은 특정 한 개 자치구에만 해당되는 사업이니까 자치구로 이관시키겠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럼 보통 시민들께서는 서울시가 했으면 좋겠는, 시청에서 했으면 좋겠는 사업을 제안하시기 때문에 2번으로 분류되길 원하시겠죠. 자, 그렇게 좀 되기 위해서 어떤 부분이 유의해야 하는지 오해받지 않도록 하는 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제 1번 불가사업이 되지 않도록 하는 위해서 불가사업 기준이 뭐냐를 잠깐 보시는 건데요. 법에 위반되거나 하면 당연히 못하겠죠. 1, 2, 3번은 그런 내용입니다. 서울시가 할 수 없거나 법에 위반되거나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4번은 이미 운영되고 있는 시나 자치구의 기존 시설에 대해서 운영비를 더 달라는 요구, 이런 것은 안 된다는 겁니다. 운영비라는 것은 그 시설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일상적으로 소요되는 경비입니다. 즉 직원 인건비라든지 그 시설의 공공요금 같은 거 낸다든가 이런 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유의하실 것은 그 시설을 무대로 해서, 즉 공간으로 해서 새로운 어떤 시민참여 프로그램 같은 거 하겠다. 그런 제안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냥 그 시설에서 하면 무조건 안 된다, 이건 아닙니다. 운영비는 안 된다. 이런 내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은 단년도 사업만 가능하다.
다년도 사업이라는 것은 한 번 결정이 되면 예산이 수년간 계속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이제 그런 사업을 다년도 사업이라고 합니다. 그 다년도 사업은 시민 제안 사업으로 검토하기는 어렵다라고 기준이 되어 있는데요. 이때 이제 이것이 무엇이 단년도고 무엇이 다년도냐, 이거 시민들께서 좀 힘들 수가 있어요. 그걸 최대한 간략하게 풀어드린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다년도 사업은 공사 같은 겁니다. 공사를 하는데 만약에 3년짜리 공사다. 그럼 한 번 시작했는데 중간에 그만둘 수 없죠. 완공될 때까지 해야 되잖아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건 분명히 다년도 사업입니다. 반면에 단년도 사업처럼 보이는데 다년도 사업인 것도 있어요. 자, 어떤 센터를 만든다라고 이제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그 센터를 만드는데 그걸 임차를 해서 만약 센터를 만들겠다면 1년 안에 분명히 센터를 만들 수가 있겠죠. 금방 임차를 해서 만들 수가 있는데요. 문제는 거기에 만약 직원을 상시적으로 채용해야 한다 라는 제한 내용이 들어있다면 그것은 단년도 사업이 아니게 됩니다. 직원을 한 번 채용하고 1년 있다가 퇴직시킬 수는 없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다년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 유의하셔서 단년도 사업으로 시민제안 사업을 구성하셔야 되고요. 다만 그 사업을 이후에 서울시청에서 아, 좋은 사업 제안이다 라고 판단해서 일반 예산으로 편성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제안자 입장에서 간단히 다시 한번 풀어보면요. 우선 이제 시 사무가 아닌데 서울시에 있기 때문에, 그 시설이 있기 때문에 자꾸 제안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유의하자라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게 초, 중, 고등학교, 학교 안에서 하는 사업입니다. 이것은 서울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요. 서울시 교육청이 해야 될 일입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따로 참여예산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학교 안에서 뭘 해야 된다, 학교 안의 시설을 개선해야 한다든가 이런 사업들은 서울시 교육청에 참여예산을 내시는 게 효과적이고 서울시 내시면 안 됩니다. 자, 또 하나는 이제 지하철 중에 그 코레일 구간이 있습니다. 국철이라고 보통 부르죠. 그 구간의 시설은 서울시 안에 있지만 서울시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시설이 아닙니다. 이제 그런 제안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행정기관, 즉 동주민센터라든가 이런 공간을 만약에 활용하시자고 한다면 단순히 그 공간을 개선하는 게 아니고 거기서 새로운 것을 하기 위한 일이다 라는 걸 분명하게 하셔야 된다. 그리고 앞서 이제 강조한 것처럼 다년도 사업에 관해서 유의하셔서 다년도로 오해받지 않도록 주의하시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개 자치구에만 해당되면 그 자치구로 이관된다고 말씀드렸죠. 이관된다고 탈락은 아닙니다. 그 자치구 차원에서 또 검토를 충분히 할 수 있는데요. 다만 서울시청에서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셨는데 한 자치구 일로만 오해받아서 이관되면 좀 원하시는 바가 아니니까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게 어떤 한 지역에서만 하자는 것이 아니라 그 지역을 비롯해서 여러 지역에서 한다든가 이런 내용들을 명확하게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의 제안에 여러 내용을 섞지 말자.
이것은 주로 많이 발생하는 그 모습이 여러 사업 대상을 두는 이런 제안의 경우입니다. 좋은 어떤 뭐 교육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걸 제안하시고 싶은데 이게 굉장히 내용이 좋으니까 좋다고 생각되시니까 이것을 여성들에게도 하고 어르신에게도 하고 청소년에게도 하고 이랬으면 좋겠다고 해서 여러 가지로 적으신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사업 분류부터 곤란해집니다. 굉장히 분야가 다르거든요, 사업 분야가. 그래서 만약에 꼭 말하자면 이 프로그램을 어떤 상이한 대상, 다른 대상들한테 다 시행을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이 되신 경우에는 차라리 제안서를 2장을 쓰세요. 그게 오히려 효과적입니다. 자, 그리고 서울시가 얼마나 많은 일을 하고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업 제안을 이렇게 새롭게 하셔도 사실은 대부분 서울시가 하고 있는 어떤 사업과 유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미 하고 있던 사업이다 이렇게 판단되는 경우가 있는데 잘 내용을 이해를 못해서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서울시가 비슷한 일을 하고 있지만 그것과 내 제안이, 우리의 제안이 무엇이 다르다는 걸 알고 계시다면 그것을 명확하게 앞에 명시를 해주시는 게 유리하겠습니다. 동네 사업에 예산을 지원한다는 것은 앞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서울시 예산으로 자치구나 동단위의 주민 참여도 지원을 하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저희가 이 자치구나 동단위의 참여 사업에 대해서는 계획형 사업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치구나 동단위에서 그냥 개별적인 시민 제안을 선정 탈락 방식으로 검토하지 말고 주민들이 함께 모여서, 물론 공무원들 도움을 받으시겠죠. 함께 모여서 토론을 통해서 우리 지역이 더 잘 살고 더 행복하게 되기 위한 계획을 세워보시라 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런 계획을 세우다 보면 그 계획을 실현시키기 위한 사업이 필요하게 되겠죠. 바로 그런 사업이 도출이 되면 서울시가 그 예산을 지원해드리겠다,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구단위 계획형, 동단위 계획형 이런 식으로 명칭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단위 계획형은 구단위 지역사회 혁신계획이라는 것을 이제 운영하고 있습니다. 동대문도 마찬가지인데요. 이제 그 계획을 세우는 과정에 나타나는 주민들이 원하는 사업들을 저희 서울시가 지원해드리는 그런 유형이 되겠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운영이 된다는 것이고요. 네, 그 다음에 동단위 계획형은 주로 이제 주민자치회, 마을계획단 이런 거 들어보셨죠? 예, 그런 동단위의 주민 참여 기구들이 있는데요. 이제 그 기구들에서 마찬가지로 우리 동네가 더 행복하게 되기 위한 계획을 세워보시고 거기에 따라 나타나는 사업들을 저희 서울시가 지원해드리는 것인데요. 유의하실 점은 동단위 계획형은 아직까지 서울시의 모든 동이 하고 있지는 않고요. 절반 좀 못 미치는 정도의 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 동이 동단위 계획을 하고 있는가를 확인해 보신 다음에 이런 과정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광역 제한형, 서울시의 자유로운 시민 제안을 많이 받는 광역 제한형 같은 경우에는 최종 결정을 저희 서울시 참여예산위원회가 있습니다만 위원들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전체 시민이 참여할 수 있는 시민 투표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참여예산위원이 물론 저희가 많은 숫자의 수백 명의 참여예산위원을 구성하고 있습니다만 그렇더라도 전체 시민 중에서 이제 극소수이기 때문에 더 많은 시민들이 자유롭게 의사를 개진해서 그 의견이 반영돼야 된다라는 취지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년 8월 달에 저희가 투표를 하고 있고요. 내년도에 할 사업도 지금 현재 투표 중입니다. 서울시의 엠보팅이라는 그런 앱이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그 엠보팅 앱을 다운받으시면 편리하게 핸드폰으로 투표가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2015년부터 이 시민투표를 시작했는데요. 매년 10만 명 이상의 시민들이 참여해 주셔서 제가 많은 시민 참여로 이 참여한 사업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청소년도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은 참여예산에 참여할 수 있는 시민의 자격에 관한 부분입니다. 이건 서울시뿐만 아니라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지역은 다 마찬가지인데요. 자, 서울시에 주소지를 둔, 즉 법적인 서울시민은 뭐 당연히 권리가 있는 것인데요. 그렇지 않더라도, 즉 경기도에 산다 할지라도 서울시에 있는 학교에 다니시거나 또는 직장에 다니시거나 이런 분들도 참여예산에선 똑같이 권리를 갖게 됩니다. 저희가 생활시민이라는 용어를 쓰는데요. 서울을 생활 근거지로 하면서 서울시 정책에 관심이 많고 이해관계가 있으신 모든 분들을 다 서울시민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적의 제한도 없어요. 외국인도 가능하고 미성년자, 즉 청소년도 가능합니다. 매년 그렇게 자유롭게 개방적으로 참여하신 시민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개방적으로 참여한 시민들 중에서 저희 참여예산위원은 추첨으로 선정하고 있습니다. 즉 제비뽑기로 뽑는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은 저희가 참여예산위원은 전문가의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일반 시민들의 상식적인 판단, 다수 시민의 의견을 저희가 수렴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반 시민들 중에서 누구나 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다만 저희가 성의가 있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 이 참여를 좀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예산학교를 연중 상시적으로 열면서 그 예산학교를 먼저 들으시면 그 다음에부터 추첨에 신청하실 자격을 부여를 해서 그분들 중에서 위원을 뽑고 있습니다. 저희가 온라인 예산학교라고 해서 서울시 평생학습 포털에서도 지금 예산학교를 하고 있거든요. 그걸 들으시면 내년부터 참여예산위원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건 저희 서울시 참여예산 기구의 체계도가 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서울시 참여예산에선 이 참여예산제 운영 과정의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해야 된다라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들도 열심히 하는 지역도 마찬가지인데요. 저희도 그래서 참여예산제 회의를 여러 가지 열게 되는데 그런 회의의 내용들을 속기록으로 작성을 해서 저희 참여예산 홈페이지에 공개를 하고 있고요. 시민들이 사업 제안하시면 내 사업 제안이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는가 궁금하시잖아요. 그것들도 이제 원스톱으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민들이 직접 만드는 시민참여예산 블로그 이런 홍보 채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희 시민참여예산 블로그의 모습인데요. 저희 참여예산위원회 홍보분과라는 분과가 있습니다. 거기 참여예산위원들이 직접 취재를 하셔서 이렇게 블로그 기사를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2020년 작년에 저희가 시민들께서 연인원 2,500분이 참여하셔서 저희가 교육을 운영을 했고요. 올해도 이제 그런 비슷한 계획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급적 사회적 소수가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입니다만 최대한 온라인으로 전환을 해서라도 많은 시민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 서울시 전체 예산 전체 과정에 참여한다. 저희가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참여예산이 시민 제안사뿐만 아니라 예산 전반에 대한 시민 참여가 중요하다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서울시도 이제 거기에 관해서 노력을 좀 하긴 했는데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온예산 활동이라는 이름으로 이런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온이라는 것이 전체라는 뜻에서 우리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중에 가장 중요한 활동은 서울시가 예산안을 짜면 시의회에 예산 심의를 위해서 제출하게 되는데 그 전에 참여예산위원들께 먼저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보고 참여예산위원들이 그 예산안에 대해서 의견서를 작성해 주시면 저희가 그것을 수정 없이 그대로 의회에 제출을 해서 의원들이 예산 심의를 할 때 참고할 수 있도록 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밖에도 다양한 온예산 활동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앞서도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2019년부터는 일반 사업 중에서도 초기부터 시민들이 함께 토론을 해서 예산 계획을 짜보자, 이런 시민 숙의 예산이라는 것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어려운 과정이긴 한데요. 지금 계속 확대를 해가면서 이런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온예산분과의 좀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저희 참여예산위원이 되시면 온예산분과 활동을 희망하시는 분들, 위원들 중에서 저희가 이제 구성을 해서 이런 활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 구체적인 사업 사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마무리 단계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수천 건의 사업이 있다 보니까 그 중에 이제 어떤 사업을 골라서 보여드릴까 했는데, 우선은 좀 내용이 이해하시기 쉽고, 또 하나는 이제 좀 사회적 약자를 위한 사업이라든가 이런 공익성이 좀 뚜렷한 사업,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사업을 검토하는 과정에서 단순히 시민 제안을 선정 탈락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사업 계획을 좀 수정 보완해서 실현된 이런 사업 위주로 세 가지로 골라봤습니다.
예, 첫 번째 사업은 달려라, 달려라 샤워트럭이라는 사업인데요. 노숙인 이동 목욕차 지원 사업입니다. 예, 간단히 스토리를 말씀드리면 지하철역 앞에서 자원봉사로 노숙인들을 위한 이동 목욕차를 운영하던 분이 계셨는데 이제 모금이라든가 이제 그런 재원으로 운영하셨는데요. 오랫동안 하시다 보니까 차가 너무 낡아서 할 수가 없게 돼서 예산 지원을 요청하셨는데 이게 사실은 좋은 일이라고 해서 예산을 집행 도중에 지원해 드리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구청이나 시청에서도 좋은 말씀이지만 그걸 당장 해드리기 어렵다, 이제 이런 판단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분께서 참여예산이 있다는 걸 아시고 제안을 해주셨고요. 저희 참여예산위원들이 굉장히 좋은 사업이다. 사회적 약자인 노숙인들을 위한 사업이기도 하고 일반 시민들, 다른 분들도, 주변 분들도 굉장히 이익을 볼 수 있는 사업이겠죠. 그래서 이 사업을 선정을 하셨는데 단지 이분의 활동을 지속시키기 위한 예산 지원만 할 것이 아니라 좀 더 확대를 시켜야 되겠다 라고 해서 참여예산 위원들이 2대분으로 더 증액을 해서 지금 강북 강남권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확대를 시킨 사업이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는 중증장애인 리모컨 도어락 설치 지원 사업인데요. 자, 이 사업은 뭐 공무원들이 나름대로 열심히 일을 하려고 하지만 현장 사정을 잘 모르기 때문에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시민 제안으로 채워줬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중증 장애인 분들이 대개 거주를 하실 때 이제 뭐 보호자라든가 이런 그 보조인이 있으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누가 오면은 문을 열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거동하기 불편하니까 그게 이제 힘들어서 문을 평소에 그냥 열어놓고 사신대요. 저희도 이런 제안을 보고서야 이제 알았거든요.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이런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위험하기도 하고 불편하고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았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런 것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리모컨 도어락이라는 게 본래 있더라고요. 리모컨으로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설비가 있는 거죠. 이것을 예산 지원을 해드리면 좋겠다라는 시민 제안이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이 참여예산 위원들은 물론이고 저희 담당 부서에서도 좋은 사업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본래 제안자가 원했던 것보다 더 많이 서울시 전역에 시행할 수 있도록 더 사업비를 늘려서 시행을 하게 됐고요. 더 이제 좋은 일은 이 사업이 굉장히 아름다운 사업이다 보니까 민간 기업에서도 공감을 하셔가지고 기부금을 좀 내주셨어요. 그래서 전등까지 이렇게 결합해서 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지원이 이루어진 좋은 사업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뇌병변 장애인 문화활동 지원 사업이라는 것은요. 이건 전동 휠체어 축구라는 명칭으로 하는 장애인 스포츠를 지원한 것인데요.
전동휠체어로 사진 보시면 큰 공을 만들어서 이렇게 축구 유사하게 스포츠 활동을 하시는 건데 이게 전용 구장이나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한강 시민공원에서 농구장에서 이렇게 활동하셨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불편한 점이 많으셨겠죠. 그리고 장애인들을 위한 시설도 부족하고, 그래서 이제 그동안 그런 부분에서 민원을 내셨는데 잘 실현이 안 됐던 겁니다. 근데 여기서 좀 난점이 있는 게 이분이 제안하신 것 중에 물론 저희 사업부서에서 소극적이어서 놓친 부분도 있었겠죠. 하지만 또 하나는 한강 시민공원이라는 것이 하천부지다 보니까 법률적으로 진짜 안 되는 게 되게 많습니다. 근데 그것을 제안자는 사실 잘 이해를 못 하신 거예요. 자꾸 안 해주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오해를 하시고, 이런 과정이 갈등으로 자꾸 이제 반복되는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 이게 참여예산 사업으로 제안이 되면서 저희 참여예산위원들이 말하자면 중재자가 돼서 공무원과 제안자 사이에서 중재를 해가지고 합의를 이뤄낸 그런 사업입니다. 굉장히 좋은 사업이라 생각이 됐고요. 새롭게 말하자면 합리적인 사업 계획을 만들어내는 과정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로 생각이 듭니다.